주민 5명 중 2명이 노인, 바꿔 말해 65세 이상 노인 비율 40%를 향하고 있는 횡성과 영월. 유엔이 정한 고령화, 고령, 초고령의 세 가지 분류 중 최고 단계인 노인 인구 20%인 초고령 사회 기준의 2배 가깝습니다. 세계적 추세인 고령화에 맞춰 이제는 노인을 새롭게 보는 시각이 나옵니다. 지난해 전국 최초로 65세부터 70세 주민을 노인이 아닌 건중년으로 선포한 횡성군 사례가 대표적입니다. 노인 비율이 강원 최고인 횡성에서는 부양이 필요한 노인보다 건강한 중년으로 봐 사회활동을 지원하자는 겁니다. 이렇게 노인 기준이 변화하듯 청년도 어디까지를 청년으로 봐야 할지 논란입니다. 최근 원주시 의회는 현행 청년기본법과 각 광역 기초지자체가 정한 청년 기준이 제각각이라며 하나로 통일하자는 건의문을 채택했습니다. 청년기본법이 정한 청년은 19세부터 34세, 원주시는 39세, 강원도는 45세까지가 청년인데 평창과 태백, 철원, 양양을 비롯한 충청, 전라, 경상 등 기초지자체 곳곳에선 49세도 청년입니다. 15세를 청년의 시작점으로 정하기도 해 49세까지 최대 34년 터울이 나는 곳도 있습니다. 2022년 강원도의 18세부터 39세 청년은 37만 4,300명, 반면 현행법 기준인 19세부터 34세, 6년 폭을 좁히면 26만 5천 명으로 10만 명 넘게 줄어듭니다. 저출생 고령화 시대, 청년 기준을 완화해 취업과 결혼, 출산 지원 문턱을 낮춰 지방 소멸을 늦추겠다는 게 강원도 전략입니다.
창업이나 결혼 후에 뭐 주택이나 아니면은 뭐 그 자녀 같은 경우에 뭐 출산 지원이나 이런 것들이 다 어쨌든 청년 정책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지원을 받아야 되는 대상 연령들이 좀 더 고령화되고 있는.
중소기업이 대부분인 지방에선 20대 위주 젊은 청년보단 기술적 숙련도가 있는 중장년의 지원을 강화해 일자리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현안을 일시적으로 조금 해결하는 데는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고용과 구인의 그 미스매치를 조금 해결하는데 지자체의 역할을 조금 더 해줄 수 있는.
100세 시대에 맞춰 청년과 노인 기준 완화는 물론 정년 문제까지 폭넓게 논의해 사회적 공감대를 형성할 필요가 있다는 지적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MBC 뉴스 황구선입니다.